구곡의 새싹 친구들 어느덧 아침 저녁으로 서늘해졌죠? 올해는 특히 코로나도 감기도 조심해야 한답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떤 교리에 대해서 배울 건가요? 지난주에는 그 튼튼한 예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신 약속에 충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오늘은 또 어떤 하나님을 만나게 될지 정말 정말 기대돼요.
네, 우리 새싹 친구들도 기다릴 것 같으니 우리 새싹 친구들의 시작 기도로 시작해 볼까요? 우리 모두 기도손 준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의 가르침은 완전하여 생기를 돋게 하고 주님의 법은 참되어 어수룩한 이를 슬기롭게 하네. 주님의 규정은 올바라서 마음을 기쁘게 하고 주님의 계명은 맑아서 눈에 빛을 주네. 주님, 당신 앞에 드리는 제 입의 말씀과 제 마음의 생각이 당신 마음에 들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교재 41쪽을 볼까요?
어? 인자한 미소를 띤 여인이 나무에 앉아있고 군인처럼 보이는 사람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있어요.
네, 바로 이 여인이 드보라라는 판관인데 이렇게 야자나무 아래서 앉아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판을 받으러 오곤 했대요. 판관이란 지금의 재판관의 역할을 말하는 거예요.
드보라는 용기 있는 여성이며 예언자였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법을 집행하고 정치, 군사, 종교 등의 영역에서 최고의 자리인 판관으로서 백성을 다스렸지요. 이는 당시 남성주의 사회에서는 매우 특별한 경우였답니다. 우리 교재 43쪽에 12명의 판관들의 이름이 나오죠. 이렇게 드보라는 유일한 여성 판관이었답니다.
갑자기 어떻게 판관들이 나오게 되었는지 궁금하죠? 우리 교리 영상에서 배웠듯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모세와 여호수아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죠. 그런데 이스라엘 왕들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질렀답니다. 금송아지를 숭배하던 때처럼 사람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신을 숭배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을 주위 약탈자들의 손에 넘겨버리시고 약탈당하게 하셨지요. 그러자 그들은 곤경 속에서 하느님을 잊고 살았던 시간들을 참회하고 하느님을 부르짖었죠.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판관들을 세우시어 이스라엘 자손들을 약탈자의 손에서 구원해 주도록 하셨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즉, 이 판관기 시대에는 하나님을 저버리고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고 이에 백성들이 참회하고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가엾이 여겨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셨어요.
판관기 4장에서 5장에 의하면 드보라는 판관 에훗이 죽은 뒤 다시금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임금 야빈의 침략으로 혹독한 시련을 겪고 있던 어느 날 이 드보라에게 하느님께서 명령하셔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니 가나안 사스라 군대와 맞서 싸우라고요. 하지만 드보라는 여자였기 때문에 전쟁에 나갈 수가 없어서 바락 장수를 선택하여 이스라엘 군대를 지휘할 책무를 부여했죠. 하지만 바락 장수는 가나안 군대의 막강한 철로 된 병거와 기마와 싸울 것을 생각하니 겁에 질린 채 이렇게 말했죠.
당신께서 함께 가시면 저도 가겠지만 함께 가지 않으시면 저도 가지 않겠습니다.
이런 소심한 대답에 드보라는 대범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반드시 그대와 함께 가겠소. 그러나 이번에 가는 길에서 그대에게는 영예가 돌아가지 않을 것이요. 주님께서 사스라를 한 여자의 손에 팔아 넘길 것이요.
그러고서는 드보라도 함께 바락은 10,000명의 군대를 이끌고 타보르산으로 행군하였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주님께서는 사스라와 그의 군대를 혼란에 빠뜨리시고 이에 놀라 사스라는 도망갔고 바락은 사스라 군대를 모두 물리쳐버립니다.
판관들의 이야기를 통하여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이스라엘의 구원은 각 판관들의 위대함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느님께 달려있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하느님께서는 당신 백성과 계약을 맺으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죠. 비록 이스라엘 왕들과 백성들이 하느님을 저버리고 낯선 신을 섬길지라도 하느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은 결코 멸망하게 버려두지 않으시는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또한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드보라처럼 우리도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향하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는 시간들 되길 바래요.
구곡새싹 친구들 어때요? 오늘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 뜻깊은 시간이었죠?
네, 근데요. 우리 교재 마지막 페이지에 판관 마블게임 편이 있어요. 우와, 가족들과 함께 보면 정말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번 미션은 빠밤! 교재가 있는 고학년들은 교재를 활용하고 저학년들은 밴드에 올라온 게임판과 달란트를 프린트해서 온 가족이 게임하는 영상을 짧게 1, 2분 정도 찍어 올려주세요. 역시 미션 선물이 기다릴 거예요. 모두 도전해보세요.
화이팅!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 것 기대하며 우리 새싹 친구의 마침 기도와 함께 오늘 교리 끝마칠게요. 모두 기도문 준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 원수들이 뒤로 물러가고 당신 앞에서 비틀거리며 쓰러져 갔으니 당신께서 제 권리와 이익을 되찾아주시고 정의의 판관으로 어좌에 앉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누리를 의롭게 심판하시고 결례들을 올바로 다스리시네. 주님께서는 억눌린 이에게 피신처, 환난 때의 피신처가 되어주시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모두.
슬기로운 신앙생활이에요.